어, 저희 엠마헬스케어는 어, 의료공학을 기반으로 한 헬스케어와 웰니스 제품들을 개발하고 제품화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고요. 이천십칠 년 구월에 법인을 설립한 이래로 현재는 우수 벤처기업으로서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엠마헬스케어는 어, 차세대 의료기술 기반의 첨단 의료공학을 베이스로 한 어, 전문 헬스케어 기업이고요. 어, 저희는 인공지능과 디지털 헬스케어 그리고 병원에서 누릴 수 있었던 어, 다양한 그 의료 혜택 서비스들을 일상생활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사용성이 어, 그 일반화된 그런 기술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엠마헬스케어는 식약처에 허가되어져 있는 의료기기 제조 업체이고요. 어, 현재는 의료기기를 생산할 수 있는 전문 그런 기술력과 제조 지엠피 시설들을 확보하고 있지만 어, 결국은 그 일반 소비자까지도 혜택을 볼 수 있는 헬스케어와 웰니스 제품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과 디지털 헬스케어를 활용한 아이오티 시스템들과 그리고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를 플랫폼화시키는 그런 의료 서비스에 집중을 하고 있고요. 예를 들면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해서 질병을 미리 예측한다든가 아니면 조기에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로 들면 저희 그 베베루시라고 하는 제품 또한 그, 그 병원에서의 활용되었던 기술을 비투씨 제품으로 어, 접목한 사례이고요. 대표적으로 병원의 그 원격 의료라든가 일반적으로 많이 ubiquitous healthcare나 telehealthcare라고 불려졌던 그런 그 전통적인 그런 병원의 기술들을 어, 일부 저희가 가정용으로 활용을 한 사례입니다. 예를 들어서 인공지능으로 카메라 기반의 영상에서 심장 박동수의 vital signal을 모니터링 한다든가 비침습적인 그런 그 계측과 신호 처리를 통해서 병원 정보 서비스를 활용했던 것과 유사하게 가정에서도 헬스케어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고요. 저희 브랜드는 그 라틴어의 luce를 활용을 해서 루시라고 하는 그 브랜드를 가지고 하고 있고요. 루시는 저희가 빛을 의미하는 라이트를 그 뜻하고 있고요. 저희가 빛과 같이 좋은 긍정적인 영향력을 어, 뻗쳐나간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제품화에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엠마헬스케어는 어, 저를 비롯해서 의료공학을 전공한 연구원들이 많이 포진을 하고 있고, 규모는 작지만 산학협력이라든가 대외 그 협력체들이 전부 다 의료공학 필드에서 어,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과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본적으로는 병원에서 활용할 수 있는 고급 기술들을 일반 기술로 활용되어지는 데 있어서 전문성을 갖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기술 개발뿐만이 아니라 인허가, 임상까지도 연계된 그런 안전성과 유효성을 검증한 그런 기술 개발의 바탕을 이루고 있는 부분들이 어, 일반 공산품 회사들하고는 차별화된 경쟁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국내에서는 저희 기술들을 활용해서 일반 그 스마트 가전에 활용하고자 하는 그 대표 사례가 주식회사 자코모라는 소파 전문 회사와 협력을 삼 개년 동안 하고 있었던 내용이 있고요. 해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이천이십이 년 씨이에스 때 헬스케어 웰니스 부분의 혁신상을 수상하면서 어, 지금 미국의 그 삼십 년 전통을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유아용품 제조 회사하고 협력을 지금 하고 있고요. 어, 현재는 그 구매 의향서를 완료를 한 다음에 계약서 체결을 지금 법적 검토를 하고 있는 중에 있고, 오 개년 동안에 백오십억 상당의 매출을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진출을 차-, 사업 초기부터 집중을 하고 있었고요. 특히 지금 보시는 베베루시라고 하는 제품은 클라우드 서비스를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에 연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아마존 그 팀과 합류를 하-, 해서 저희가 제품을 개발을 하고 있고, 기본적으로 아마존 그 헬스케어 팀 같은 그 글로벌 팀들과 나중에 협력하면서 일할 수 있는 기업으로 성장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 성남시 우수 제품에 선정이 되어서 너무 큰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요. 어, 처음 사업을 시작을 할 때부터 성남시에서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 정말 많은 지원 사업들이 있고, 그리고 성남에서만 할 수 있었던 그런, 어, 지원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어, 특히 플라루시는 저희가 처음 제품화를 선보였던 그런 사례이고요. 어, 작게는, 어, 저희가 어, 간단한 제품으로 보여줄 수 있지만 실제 저희 둘째 아기를 위해서 만들기 시작을 했고, 지금 현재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육 개국에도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품을 성남시에서 우수 제품으로 인정받은 것 또한 저희에게는 큰 영광이고 보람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결국 성남시에서 저희가 우수 기업으로서의 사례로 남는 데, 어, 큰, 어, 기여를 하는데 한 단계 발돋움을 하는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씨이에스에 처음 저희가 전시를 참가하게 된 계기도 결국은 성남시 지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작은 기업이지만 미국에서 열리는 그런 글로벌 박람회에서 저희 회사를 홍보할 수 있었던 계기였었고요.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저희가 베베루시 제품을 어느 정도 완성된 모습으로 나갔기 때문에 박람회에서의 반응은 뜨거웠었고요. 보시는 것 같이 인공지능으로 카메라 영상 기반에서도 vital signal을 모니터링 한다든가 하는 부분 때문에 신생아 같은 경우는 몸에 뭔가 이물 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센서를 부착하지 않고도 건강을 모니터링 한다든가 침대 주변에서의 환경을 모니터링해서 어, 클라우드 환경에 어머니가 그 보호자가 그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으로 또 관리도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신제품이었었고요. 특히 이제 미국에서의 반응은 더욱더 뜨거웠고, 어, 지금 현재는 전시회에서 그런 사례가 드물긴 한데 저희는 전시회에서 바이어를 어, 확보가 되어져서 지금 현재 계약서까지 지금 법률 검토를 하고 있는 단계까지 온 것은 굉장히 좋은 성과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성공 사례로 남았던 가장 큰 요인은 한 가지에 집중을 했다라는 것이었던 것 같고요. 어, 특히 이제 저희가 전문으로 하는 분야에서는 어느 정도의 그런 기술 격차를 가지고 어, 저희가 우수성을 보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집중을 했었다라는 것이 결국은 큰 좋은 성과로 이어졌던 것 같고요. 시장 진출을 할 때 결국은 기업의 규모와 어, 브랜드도 중요하겠지만 결국은 차별화를 시켜서 선택을 저희 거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우위를 점하는 것은 중요한 필수 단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진출을 시도하다 보면은 결국은 더 좋은 바이어들과의 만남이 성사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엠마헬스케어는 지금 현재 국내에서 뿐만이 아니라 해외 진출을 염두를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미국의 지사를 설립을 해서 미국에 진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협력하고 있는 아마존 팀 같은 경우도 어, 저희가 이제 진출을 하게 되면은 어, 계속해서 저희 기술 개발이라든가 서비스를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파트너사로 성장하는 것이 목표이고요. 결국은 글로벌 헬스케어 기업으로서의 인정을 받는 것까지가 저희 회사의 목표입니다.